네, 안녕하세요. 네, 남탱크 아저씨입니다. 아, 드디어 오늘 에, 이제 고추 미니 건조기가 예, 드디어 완성됐습니다. 자, 보다시피 지금 아, 비닐도 짱짱하게 지금 어, 되어 있고, 자, 이렇게 열고 또 이제 고추를 여기다가 쫙 널고 이렇게 여기 닫습니다. 닫아놓고, 아, 두 분이서 이제 부부가 뭐 아무데나 가- 다녀오세요. 예, 뭐, 뭐, 해수욕장을 가도 되고, 복지관에도 가도 운동도 하시고, 만난 거 먹으러 다니고 되고, 얼마나 좋습니까, 이제. 결론으로 이제, 요 부분에 보면은, 이제, 에, 잔디밭이나 어디 뭐, 이동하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, 제가 이걸 우리 집사람 그 목욕탕에서 그 끌고 다니는 걸 이거 착안해 가지고 이걸 여섯 개를 달았더니, 아주 가볍게 이게 움직입니다. 그리고 이것도 너무 가벼워서 이 깽기 손가락이 하나 가지고 누구든지 드시지 봐봐요. 예, 요. 자, 이게 한 거의 뭐, 어, 한 몇 도, 백한 오십 도 이상 열리니까 누구든 이렇게 쉽게 할 수 있고, 요, 요 밑에 이제 저번에 다 알려가 철조망 돼가지고, 어, 이게 딱 닫아놓고 가면은 망고땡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딱 받치고, 이제 이걸 해가 너무 쨍쨍할 때면 열어놔야 꼬치가 아주 빨갛게 바람도 잘 통하고, 이렇게 너무 닫아놓으면 익어버리니까, 이 어른들이 이걸, 어, 동네 어르신들이 너무 닫아놓으면 꼬치가 그 뭐라 할까, 그, 익는다고 하나? 그래서 이걸 너무 많이 닫아놓으면 안 된대요. 그리고 햇빛이 좋을 때는 이걸 열어놔야만 꼬치가 빨갛하니 그냥 아류에서 그냥 바람이 솔솔솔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뭐 뒤집거릴 필요도 없고 이렇게 잘 마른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어디 가실 때 이렇게 하시고, 이제 닫을 때는 이제 이렇게 밤에는 이렇게 딱 이렇게 닫아놓고, 자, 요것이 이제 어떻게 되나? 아, 이동할 때 이제 한번 보세요. 제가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아, 이제 여기에 좀, 어, 뭐 거시기 뭐시기 하다. 얘가 햇빛이 잘 안 들어온다. 그럴 때는 햇빛이 이동할 때는 요거 요것만 그냥 여기 딱 보시면 여기 있어요. 아, 요것만 그냥 두고 짠짠짠짠짠짠짠 끌고 다니면 돼요. 이렇게 짠짠짠짠짠짠짠짠짠. 이거 누구든지 뭐 그냥 그냥 가볍게 할 수 있어요. 그냥 한 손으로라도 할 수 있어요. 한 손으로. 네? 너무 가벼우니까 아, 딱 잡고 그냥 한 손으로 딱 잡고 그냥 하고 한 손으로 그냥 짠짠짠짠짠짠 짠짠짠짠짠짠 짠짠 얼마든지 너무 가벼우니까 이동하기도 좋고, 아, 내가 영상을 올렸으니까 참조하시고, 이 비닐을 이렇게 잘 써놓으면 기가 막힙니다. 아, 여러분들 이거 참조하시고 올해 고추 태양초 제대로 빨갛게 말라서 맛있는 김치 담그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다시 불면 돼.